이천이십오 프로야구 이제 종착역이 눈앞입니다. 현재 구월 십팔일 기준 LG 트윈스 팔십일 승 삼 무 오십 패, 한화 이글스 칠십구 승 삼 무 오십삼 패. 계산만 놓고 보면 한화가 남은 구 경기를 모두 이기면 팔십팔 승, 엘지는 십 경기 중 팔 승만 거두면 팔십구 승으로 우승이 확정됩니다. 그래서 매직 넘버는 팔로 보이죠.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. 두 팀이 맞붙는 경기가 아직 삼 경기나 남아있어서 한화가 전승한다면 엘지는 최소 삼 패를 안게 됩니다. 즉 한화가 잔여 경기 전승한다는 전제하에서 엘지가 올릴 수 있는 최대의 승수는 칠 승이므로 매직넘버 팔은 성립하지 않죠. 그래서 구월 십팔일 오늘 경기 결과가 중요합니다. 오늘 한화가 지고 엘지가 더블헤드 두 경기를 모두 이기면 비로소 한화전 남은 삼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매직 넘버는 오가 되네요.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꼭 잊지 마세요.